오늘의 코인, 오늘은 퍼즈님과 함께하는 시간입니다. 퍼즈의 포트폴리오 시간, 오늘 드디어 또 돌아왔고요. 퍼즈님 바로 모셔보도록 할게요. 퍼즈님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퍼즈입니다. 오늘도 도움되는 자료 많이 준비해 왔으니까요. 보시고 매매 전략을 세우시는데 꼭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도 저희가 좀 다양한 이야기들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퍼즈님께서 오늘도 비트코인에 관한 분석들을 먼저 해주신다라고 했는데요. 현재는 비트코인 23,000달러 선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앞으로의 시세 어떻게 펼쳐질지 지금부터 한번 이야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이 한 주 동안 사실 횡보했거든요.
네.
많이 오르거나 많이 내리는 게 아니었고 그냥 이제 일주일 전 그 자리로 거의 그대로 왔다라고 보시면 되고 해서 분석 자체는 사실 크게 달라진 점은 많지 않습니다.
맞아요. 네.
근데 시간이 지나면서 볼린저 밴드 중심선도 조금 위치가 달라지고 그냥 퍼즈 각도선도 이제 그 지지 라인이 좀 달라져서 해당 자리에서 조금 언급을 드리면은 일단은 제가 볼린저 밴드 중심선에서 지지받는 게 정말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요 중심선이 뚫리지 않고 일단은 살짝 반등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뭐 여기서 바로 다이렉트 올라간다 이런 걸 기대하시기보다는 만약에 떨어지게 된다면 과연 요 라인을 뚫고 떨어질까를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해당 라인은 시간이 지나면서 조금씩 바뀌는데 일단 지금은 볼린저 밴드 중심선은 22,000, 네, 22,000달러라고 보시면 되고 퍼즈 각도선이 그 다음에 지지 라인이라고 제가 이제 전에 언급을 드렸었는데 퍼즈 각도선은 일단 하락 추세선이기 때문에 가면 갈수록 가격이 떨어져요. 그래서 일단 지금 당장 퍼즈 각도선까지 떨어질 가능성은 좀 낮다라고 보시면 되고 만약에 볼린저 밴드 중심선이 뚫리면 볼린저 밴드 하단선에서 지지받는지를 확인하시면 되는데 일단은 하단선에서 지지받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만약에 뚫고 떨어지면요. 그래서 떨어진다 하더라도 그냥 바로 이렇게 다이렉트로 떨어지는 경우는 없고요. 볼린저 밴드 하단선에서 한번 튕겼다가 중심선 근처까지 갔다가 떨어지는 이러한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떨어진다 하더라도 중심선 근처까지 가는, 그러니까 이제 쉽게 말하면 탈출 자리를 줄 가능성이 높으니까 떨어진다고 해서 바로 패닉 셀보다는 말씀드렸듯이 중심선 근처에까지 온다라고 하면 그때 조금 뭐 현금화 하시던가 약간 손절하시던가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일단은 중심선에서 지지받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크게 걱정은 안 하셔도 괜찮고 하단선 같은 경우에는 지금 19,500달러에 위치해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비트코인에 관한 분석들을 해봤는데 사실 일주일 사이에 조금의 변동성이 있었고 일주일 전으로 돌아온 수준이다라고 또 짧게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퍼즈님 일주일 동안 잘 지내셨나요?
아, 저요?
네.
네, 저는 이게 별일이 없으면은 쉬는 거예요.
네.
사실 이제 오르거나 떨어지거나 하면 저도 급하게 막 라이브를 하거나 이런 경우가 많아서 네, 별일 딱 이 타이밍에 저도 휴가를 갔다 왔어야 되는데 타이밍을 놓쳐가지고 <laughs> 또 이러다가 또 막 갑자기 변동 생기면 좀 힘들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예, 그 비트는 좀 횡보를 했지만 알트코인들은 좀 올라줘서 오늘도 포트폴리오에 있는 코인들 중에 일부를 좀 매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laughs> 네. 네. 아, 네. 그러니까요. 네. 맞아요. 네. 네. 일단은 비트코인이 큰 변동성이 없다라는 것 자체가 어느 정도 좀 잘 지지해주고 있다라는 의미이기도 하죠. 그에 따라서 이슈가 있고 또 차트적인 모멘텀이 있는 알트코인들이 우리 시장에서는 좀 그래도 각광을 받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포트폴리오 시간으로 바로 넘어가 보도록 하고요. 최근에 폴카닷에 관한 이슈가 굉장히 뜨겁잖아요. 폴카닷 분석을 또 오늘 해주신다라고 하셔가지고 한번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네, 해서 폴카닷은 저희가 지난주에 매도를 3분의 1 했잖아요.
네.
해서 앞으로 그러니까 지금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그러니까 원하는 자리에서 매도가 가능할 것 같은지 이런 거에 대해서 좀 한번 짚어드리고, 요 포트폴리오를 보시면은 그 지난주에 이더리움을 7분의 1 정도 매도를 했었거든요. 35%였는데 30%로 줄어들고, 그리고 이더리움 클래식을 다 매도하고 이더리움을 7분의 1 매도했기 때문에 현금은 10%가 일단 확보된 상황입니다. 그리고 폴카닷 같은 경우에는 1차 매도를 했으니까 추가적으로 원하는 자리에서 매도될지 오늘 한번 보고, 그 다음에 오늘은 비체인을 매도를 3분의 1 정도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제 쎄타토큰 같은 경우에도 평단가 위로 올랐기 때문에 어떤 자리에서 매도를 보고 있는지에 대해서도 한번 말씀드리도록 해볼게요.
네.
네, 네.
이렇게 저희가 이제 포트폴리오를 오랜만에 또 일주일 만에 딱 보니까요. 퍼즈님이 정말 매매를 잘하시는구나 그런 생각이 또 들고 포트폴리오가 굉장히 알찹니다. 저도 이제 다음부터 좀 따라해봐도 될까요?
아니요. 근데 지금 너무 잘하고 계셔가지고 <laughs> 네, 따라하셔도 괜찮은데 이게 그 저는 최대한 쉽게 쉽게 알려드리려고 노력을 좀 많이 하는데, 근데 그러니까 단순히 포트폴리오만 따라 하시는 게 아니고 제가 평소에 했던 말들을 잘 귀담아 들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laughs> 네. 저도 좀 따라해보고 싶은데. 네. <laughs> 맞아요. 네.
왜 그러냐면 그냥 따라할게요, 그대로 따라할게요 해도 그대로 따라하시는 분들 거의 없어요.
맞아요.
예, 그래서 얘가 왜 이런 생각, 왜 이런 매매 전략을 가져가는지, 뭐 왜 이런 식으로 매도를 하려고 하는지에 대해서 이해가 충분히 되셔야지만 가슴 속 깊숙이 좀 믿음이 생긴다고 해야 될까요?
네.
네, 그럴 수 있기 때문에 평소에 제가 이제 방송에서 하는 말, 그 말씀드리는 걸 좀 귀담아 들으셨으면 좋을 것 같고, 일단은 폴카닷부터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겠습니다.
일단 폴카닷 같은 경우는 지난주에 1차 매도를 했습니다. 1차 매도를 해서 지금 일단은 14% 수익 정도 자리에서 이제 매도를 이미 했어요. 지난주에 했습니다. 3분의 1 정도 물량 매도했고, 그 다음에 일단 조정을 받았지만 평단가 자리까지는 뚫리지 않고 재차 이제 위로 올라왔어요. 해서 일단 이제 제가 생각한 대로는 가고 있다 정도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말씀드렸던 대로 제 2차 매도는 한 14,000원 정도 자리에서 요 정도 되거든요. 그리고 3차 매도는 한 18,000원 정도 자리에서 요 정도 자리에서 이제 하려고 생각 중인데, 이제 지금 가격이 사실 한 11,500원 정도이기 때문에 18,000원까지 올라간다 그러면 한번 지금 매수해봐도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질문 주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오, 네, 맞아요. <laughs> 맞아요.
제가 이제 매번 말씀드리지만, 네, 근데 이제 제가 시나리오를 두 개 그 가능성이 있다. 그러니까 요러한 그 시나리오가 있고 요런 식으로 간 시나리오가 있고 그다음에 요런 식으로 간 시나리오가 있는데 어떤 시나리오로 갈지는 반반이에요, 반반. 네, 해서 요 자리까지 올라갈 가능성은 제 생각에 꽤 됩니다만, 왜냐면 요 시나리오로 가든 요 시나리오로 가든 어쨌든 여기까지는 올라가잖아요. 그래서 꽤 됩니다만 18,000원까지 올라갈 가능성은 50%예요.
네.
그냥 진짜 말 그대로 반반이기 때문에 요 점을 좀 참고하셔가지고 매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제가 이제 매번 말씀드리지만 지금은 매수는 이미 끝나 있어야 돼요. 왜? 저랑 저의 포트폴리오처럼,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들이랑 같이 진행하는 포트폴리오처럼 이미 매수는 끝나 있어야죠. 제가 이제 매수하기 좋은 자리다, 매수하기 좋은 자리다 계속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그래서 이미 매수는 끝나 있었어야 되고 지금은 어떻게 하면 잘 익절할까를 고민하는 자리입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제 언제 매수해야 되는지, 언제 매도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좀 잘 생각을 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폴카닷 같은 경우에는 말씀드렸던 자리가 오면은 제가 이제 매도를 좀 자리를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네, 폴카닷은 1차 매도가 들어간 상황이고요. 2차 매도는 14,000원, 3차 매도는 18,000원이다라고 집어주셨는데 그렇다면 18,000원까지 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데 지금 매수하는 건 어떨까요? 라고 질문 주시는 분들 분명히 있으시겠죠? 아니다라고 합니다. 매수의 타이밍은 놓쳤기 때문에 우리가 계속해서 이러한 부분들 체크하셔서 놓친 타이밍을 다시 잡으려는 그러한 오류를 범하시면 안 되겠죠. 자, 이어서 또 우리가 포트폴리오 변경이 있습니다. 비체인에 관한 것들도 오늘 변경이 있을 예정이기 때문에 한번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그 비체인 관련해서도 제가 이제 지난주에, 그러니까 최근에 언급을 드렸을 거예요.
네.
이제 평단가 위로 올라갔다 해서 지금 제가 평단가가 이제 38원이고 그다음에 현재 가격이 한 41.8원 정도 됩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한 10% 정도 수익이라서 지금 1차 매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3분의 1 정도 물량을 매도하시면 됩니다.
오. 네.
그래서 요거는 말씀드렸듯이 이제 요것도 한 50, 한 5원, 55원 1차, 지금 1차 매도를 하고 나머지 이제 3분의 2 정도 물량은 2차 매도는 한 56원, 그다음 3차 매도는 한 63원 정도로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서 요것도 마찬가지로 폴카닷과 마찬가지로 시나리오가 두 개입니다. 그래서 어떤 시나리오가 갈지는 알 수 없습니다. 예, 근데 어쨌든 최대한 좀 잘 고점에서 매도를 하려고 노력을 해볼 테니까 잘 따라와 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만약에 요 정도까지만 올라가서, 그러니까 이런 식인 거죠. 요 정도까지만 올라가서 그냥 떨어지면 어떡하냐. 그러니까 요 자리까지 안 올라가고 떨어지면 어떡하냐라고 궁금하신 분들 계실 수 있을 것 같은데, 만약에 제가 파동 카운팅상 요거로 갈 가능성이 없다라고 한다면 요쯤에서 이제 매도를 그냥 하는 거죠. 네, 요쯤에서 그냥 매도를 하고, 만약에 그게 아니면은 본절가 오면은 매도를 한다거나 이런 식으로 대응을 할 생각입니다. 그래서 해당 부분 같은 경우에는 제가 여기 요 자리에서 기회가 되면 말씀드리고, 만약에 그게 좀 어렵다 싶으면 제 채널에서 알려드릴 거니까 꼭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비체인도 3분의 1 분량이 매도 사인이 나왔습니다. 10%가량의 좀 수익권이다라고 하는데 너무 훌륭하게 지금 포트폴리오들이 잘 정리가 되어 가고 있습니다. 그 부분 여러분들이 퍼즈님에게 많이 많이 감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오늘은 또 댓글을 통해서 고맙다고 좀 많이들 댓글 남겨주시면 퍼즈님이 힘을 더 내서 우리에게 좋은 <laughs> 매수 자리를 주시지 않을까 기대해 볼게요. 자, 이어서 세타 토큰도 변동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부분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세타 토큰이 제가 평단이 2,068원입니다. 그래서 제가 추천을 드리고 나서 제가 이제 매주 한 번씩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린 방법으로 매수를 하니까 이제 평단이 이렇게 잡힌 거고, 그래서 평단위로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눈여겨 보셔야 될 건 뭐냐면, 제가 이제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코인 같은 경우에는 폭발적인 상승이 일어날 때는 볼린저 밴드 상단선을 타고 이런 식으로 올라갑니다. 볼린저 밴드 상단선을 타고. 해서 비트코인도 사실 이제 볼린저 밴드 상단선을 타고 올라가는 모습이 일단 제일 좋은 건데, 그 세타 토큰이나 아까 전에 보셨던 비체인 같은 경우에도 볼린저 밴드 상단선을 타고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모습 자체는 굉장히 좋은 흐름이다. 네, 해서 요 상단선에서 왔다 갔다 나갔다가 들어갔다 나갔다 들어갔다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 게 엄청나게 폭발적인 상승, 좋은 모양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일단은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매수 평단 대비해서 한 8.5% 정도 자리인데, 제가 일단 기본적으로는 10% 정도 수익을 1차 매도를 하려고 하거든요. 근데 약간 조금 모자라니까, 네, 그래서 다음 주를 한번 노려보고, 네, <laughs> 네, 다음 주 한번 노려보고, 요 비체인 그 세타 토큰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폴카닷이나 비체인은 시나리오가 두 개였는데 세타 토큰 같은 경우에는 시나리오가 거의 하나입니다.
부족하죠. 네. 어떡하죠? 아, 다음 주에. 네. <laughs>
그래서 이제 요 시나리오, 그러니까 1, 2, 3으로 가고 있는 시나리오라고 보시면 되고, 추가적으로 3, 4, 5로 올라가서 제 생각에는 4,000원 이상까지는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이제 궁금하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4,000원까지 올라간다면 시나리오 하나라며, 근데 왜 지금 분할 매도를 해? 뭐 10% 자리에서 왜 분할 매도를 해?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그 이유를 말씀드리면 제가 틀릴 수도 있잖아요.
그쵸.
예, 제가 항상 맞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제가 틀릴 수도 있기 때문에, 그 제일 좋은 매매 전략이란 뭐냐면, 내가 맞췄을 때 엄청나게 큰 수익 가져가고 내가 틀렸을 때는 다 잃고, 이게 좋은 매매 전략이 아니고 내가 틀렸을 때도 수익으로 끝나는 매매가 좋은 매매 전략이거든요.
네. 그쵸.
그래서 지금 어쨌든 10% 수익 정도 자리에서 이제 매도를 하고, 제가 생각한 대로 가지 않았다 하더라도 이 정도면 수익으로 충분히 끝내거나 안 그러면 본절가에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거를 제가 염두에 두고 매매 전략을 짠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제가 이제 오프닝 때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매매 전략을 세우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다. 해서 단순히 이제 뭐 오르고 내리고 맞추는 거는 정말 정말 중요하지 않습니다. 아마 토모님도 아마 이런 식으로 얘기하실 것 같은데 중요하지 않고, 과연 이 차트를 분석한 걸 가지고 어떤 식으로 매매 전략을 세우느냐, 언제 사고 어떻게 사고 어떻게 파느냐, 이게 정말 중요하다라고 다시 한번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참고로 말씀드리자면 토미님은 그렇게 말씀하시진 않으셨고요.
아, 그래요?
<laughs> 네, 계속해서 한번 토미님과 대화를 나눠보도록 할게요.
<laughs> 아, 그래요? 네. 네, 네.
네, 우선은 쎄타토큰 같은 경우에는 현재 매수 평단가 대비해서는 8.5%의 수익률입니다. 하지만 10%까지 약간 모자랍니다. 여러분 팔고 싶으시죠? 하지만 기다려라. 우리 다음 주에 한 번 더 매도의 타이밍을 잡아보자라고 말씀을 해주셨고요. 쎄타토큰은 시나리오가 좋게 나올 가능성이 있기는 하지만은 그래도 우리는 우리의 시나리오가 틀릴 수 있다는 부분들을 염두에 둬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더 안정적인 매도의 라인들 잡아드릴 거니까 함께 따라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어서 저희가 오늘 이슈를 좀 다뤄볼 겁니다. 일부에서도 제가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 코인베이스가 현재 SEC의 조사를 받고 있는 과정 중에 또 두 가지의 추가 소송이 걸린 상태이고요. 코인베이스 자체 내에서 내부자 거래 혐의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관해서 퍼즈님이 오늘 이야기해 주신다라고 하는데요. 한번 이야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한 번쯤은 생각해 보잖아요.
네.
상장되는 정보를 미리 알 수만 있다면, 네, 좀 미리 사면 좋지 않겠는가, 약간 이런 생각을 하는 건데, 근데 이제 이러한 일들이 실제로 좀 이루어졌다라고 해서 좀 이제 기소를 당한 상태인 거예요.
그쵸. 그쵸.
그래서 코인베이스 관련된 얘기를 좀 보면 내부자 거래가 이제 코인 쪽에서 엄청나게 핫한 이슈입니다. 그래서 이제 3월 초에 이제 저스틴 선이 내부자 거래 혐의로 이제 보도가 됐었고, 근데 저스틴 선은 아니다 해가지고 이제 그런 언론들을 이제 명예훼손으로 고소하고, 그다음에 NFT 거래소는 오픈시가 엄청 유명한 NFT 거래소인데 거기에 이제 전 직원도 내부자 거래 혐의로 기소되고 해서 이런 식으로 내부자 거래 혐의가 기소가 많이 됐었었는데 실제로 이게 처벌된 적은 제가 알기로는 거의 없었던 걸로 알고 있어요.
나.
근데 이제 요번에 코인베이스 같은 경우에는 내부자 거래가 적발됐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요거를 또 조사하면서 알아낸 것까지는 아니고 원래는 트위터 유저가 의혹을 제기했던 거예요. 왜냐면 그러니까 이제 코인베이스 상장 발표 전에 항상 하루 전에 그 코인을 상장하는 코인을 사모으는 지갑이 있더라.
<gasps>
이거 약간 좀 의심스럽다.
역시 네티즌 수사대들을 우리가 무시할 수가 없어요.
네, 그쵸. 네.
네.
그래서 이런 걸 가지고 이제 좀 살펴봤는데 한두 번이면은 우연하게 맞았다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게 계속 한 엄청나게 여러 번, 매번 이러더라 해가지고 의혹을 제기했던 거예요.
네.
그래서 실제로 이제 요 내부자 거래 그 의혹이 좀 불거지고 나서 이게 해당 트윗이고, 그다음에 코인베이스 같은 경우는 요거를 발견하고 나서 요 내부자를 축출해서 기소 후에 해고 처리를 했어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인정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왜냐면 아니다 싶으면은 이제 거래소의 신뢰도의 문제이기 때문에 아니면은 아니다라고 얘기하고 우리는 절대 그런 일 없다라고 얘기했을 텐데 해당 그 의심되는 직원을 기소 후에 잘랐다라는 건 어느 정도 좀 인정을 하긴 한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내용을 좀 보면은 그 작년 6월부터 올해 4월까지 네, 최소 14차례에 걸쳐서 25종의 가상화폐들을 상장 직전에 사들여, 하루 전에 사들인 거죠. 해서 이제 19억 원 정도의 부당이득을 챙겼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데, 그 제가 봤을 때는 엄청 좀 조심하면서 했던 것 같아요. 이게 이제 3명 중 3명이나 4명 정도가 연루되어 있고, 그 다음에 25개 코인인데 이걸로 얻은 수익이 19억밖에 안 됐다라는 걸 보면은 제 생각에는 티 안 나게 뭐 한 몇 천만 원어치 정도씩 계속 하다가 이게 계속 반복되니까 꼬리가 밟힌 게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정도 그냥, 네. 아.
근데 이제 뭐 요 정도로만 하면은 그냥 이슈 정도로만 생각하고 넘어가면 되는데 이게 약간 이상하게 방향이 좀 흘러갑니다. 뭐냐면 그 SEC에서 이제 얘기를 하는 거예요. 뭐냐면 내부자 거래는 증권과 관련된 대표적인 금융 범죄인데, 그러니까 이제 코인이 증권이냐 아니냐 이게 지금 엄청나게 이슈인데, 네, 리플이랑도 지금 소송 중이고 있는데 SEC가 봤을 때는 이거 내부자 거래는 증권법에 적용을 받아야 되는데?
오. 그쵸. 화두죠, 네. 맞아.
라고 생각을 했다기보다는 의도가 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코인은 다 증권이다라고 말하고 싶은 건데 SEC 입장에서는.
그쵸, 그쵸.
그래서 이게 약간 여러분들이 생각하기엔 순서가 바뀌었다라는 느낌이 드실 거예요.
빌미를 준 거죠, 빌미를.
네네. 원래는 증권으로 분류되고 이렇게 이제 조사를 받거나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렇게 범죄 일어났으니까 증권이야.
맞아요.
약간 이런 식으로 순서가 바뀐 것처럼 느끼실 수도 있는데 어쨌든 실제로 이런 식으로 벌어져서 SEC가 그 9개의 코인을 증권으로 확 분리해버렸습니다. 그래서 갑자기 SEC가 증권을 분류했다 그래서 제가 궁금해가지고 해당 코인들이 어떠한 공통점이 있는지 알아봐달라고 저희 직원한테 부탁했거든요.
네.
근데 공통점은 없고 여기에 연루된 코인이라는 거예요. 요 내부자 거래에 연루된 코인. 그래서 그냥 SEC가 이제 말했던 대로 이거 내부자 거래는 증권에서만 일어나는 건데 해서 그러면 해당 코인들은 증권이라고 이렇게 분류를 해버린 겁니다. 그래서 그 해당 코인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날벼락을 맞은 거죠. 쉽게 말하면. 해서 이제 여러분들이 조심하셔야 될 건 뭐냐면 SEC에서 이제 증권을 분류했는데 요 가운데 파워레저가 있습니다. 파워레저. 파워레저가 이제 빗썸이랑 업비트의 상장이 이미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거래소들이 좀 눈치를 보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 SEC에서 이렇게 얘기했다라고 하면 우리도 따라해야지 약간 이런 경우 있을 수 있기 때문에 해당 부분은 좀 유의하셔가지고 매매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코인베이스에 관한 이슈들까지 들어봤고요. 부족한 내용들 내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 여기까지입니다. 저와 퍼즈님은 내일 이 시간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